아, 애뜰 나가서 산책할까? 나가서 산책하자.
아, 저 가운, 저 사이에 있는 거. 사람들이 움직이잖아. 어. 저 올라간다. 그냥 찾았어. 왼손 서. 어차피 애들 안 데리고 다니는.
Good morning.
Good morning. 애들, 애들, 애들.
Say hi.
No. 애들.
여기가 인디안 코브 Trail 시작하는 데인데요. 여기 이렇게 라운드로 한 바퀴 도는데 약 한 2마일 정도로 이렇게 길진 않지만 참 바위 사이로 길이 있는데 참 즐거웠고 재밌는 코스입니다. 그래도 여기 안에 있는 것 중에 인디안 커브하고 카튼우드, 블랙락, 점보락스 이런 데는 그래도 예약을 할 수 있어서 좋네요.
아, 나 여기 길이 너무 예뻐.
그렇죠?
So that's my family climbing up there.
Your family?
Yeah.
Wow, so good. <laughs> Oh, wow.
<laughs> I stay on the ground and paint.
Wow.
어른들이 위험한 장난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른들이 아직 철이 덜 들어갖고 예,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보니까 더 이쁘다. 사진 하나 찍어야겠네. <laughs> 벌써 내려갔어.
애뜰 지금 혼자 내려오고 있어. 이게 Desert Priest Park이야. 예수님이 축복하는 거네.
이 공원은 유카밸리에 위치해 있고요. 처음 1950년도 에디 가버라는 목사님이 정부로부터 땅 5에이커를 기증받고 또 그 다음 해인 51년부터 조각가인 안토네 마틴이 높이 10피트, 무게가 5톤이나 되는 그리스도상을 세우면서 이 공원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겟세마네 동산.
아, 겟세마네. 아, 겟세마네 동산 예수님 기도하고 세 제자 누워 있는 거구나.
그거래.
Sermon on the Mountain으로 돼 있거든. 산상수훈에서 산에 올라가서 Blessing of Children.
유카 계곡에서 파이오니아 타운까지 북쪽으로 약 6.4km는 그 경치가 엄청 아름다운데요. 그래서 캘리포니아에서 그 Scenic Drive 코스로 이렇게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여기 그 지역은 그 민간 및 연방 그 보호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아주 유명한 historical town입니다.
Pioneer Town. You see, prior to 1946, this area was wide open. Cowboys would drive their cattle through here for their summer grazing around Baldwin Lake near Big Bear. In 1946, Western movie bad guy Dick Curtis discovered this area, which has Western scenery like that resembling several other states.
아무도 없어. 여기는 파이오니아 타운 마미스트립 영화 세트장인데요. 옛날에 여기서 로이딘, 늑대인간, 영화 하울링 등 그 서부 영화를 수백 편이나 찍은 아주 유명한 그 영화 세트장 타운이라고 합니다. <laughs> Puppy. Puppy. <laughs> Do you like?
여기 감옥.
이게 감옥이야?
어,
감옥이요?
어디가?
감옥.
아, 제일이네.
아, 어디, 아, 이게? 아, 그러네. 타운제. 타운제. 감옥인가?
거기 들어가 봐.
감옥. 네, 제가 들어가 볼게요.
여기 봐봐봐.
이게 뭐야?
아니, 여기 봐봐봐. 이게 철창이잖아.
어.
살려주세요. 이러는 거야. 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진짜 보여요. 잘 안 보이네.
아, 살려주세요. 잠깐만, 저기. 이렇게.
아까 혜영 씨가 여기 도대체 몇 평이네.
<laughs> 몇 평?
야, 이거 몇 평쯤 될까? 이러고 있어.
사이트만?
어? 우리 사이트만 몇 평쯤 될까?
우리 집만.
우리 집만.
한 500평?
아, 그래요? 500평이면 엄청 많은 거 아니야?
나 몰라.
네. 여기까지.
그 개념이 없으니까 나도.
오늘 저녁은 free 캠핑장에서 자려고 지금 여기 왔습니다. 지금 저녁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뭘 준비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 저녁으로 고기 샤브샤브 지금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와, 엄청 맛있겠네.
샤브샤브로 때워 그냥 저녁에. 나도 사진 좀 찍고.
와, 지금 보름달이 저 산 너머 언덕 너머 지금 달이 뜨고 있습니다. 와, 오늘이 15일이에요. 꼭 태양같이 뜨고 있어요. 지금 이 영상으로는 태양 같은데요. 사실은 저 달인데 보기에는 태양 같네요. 와, 지금 모닝커피가 지금 향기를 내뿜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반찬을 숯불 고등어 구이를 지금 굽고 있는데요. 엄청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지금 냄새를 나가면서 잘 익고 있습니다.
위에까지 올라갔던 거예요?
네. 저 사람도 있는 데까지.
저 위에 저게 사람인가?
네.
있어. 지금 사람 둘 있잖아. 그치? 있는 거 같아. 그럼 이 사람들은 차를 어떻게 갖고 올라가? 이렇게 가는 길이 있나?
길 있어요. 찾길 있어요.
촬영보다 있잖아.
이렇게 드넓은 사막을 바라만 보아도 마음이 완전 힐링되는 기분이네요. 이래서 아마 사람들이 여행을 그렇게 즐겨 다니나 봅니다.
오, <laughs> 가자니까 애들이 뛰는데.
땡깡쟁이야.
사막에서 1박하고 지금 출발합니다. 이번 영상을 시청하여 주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